안녕하세요, Look Upstyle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옷핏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옷핏이라는 게 어렵지 않아요. 내가 감추고 싶은 부위를 커버해서 그에 맞는 옷을 입어주면 자연스럽게 옷핏이 살게 되는데요. 기사를 보면은 연예인들 같은 옷을 입었는데도 다른 느낌 이러면서 영상들 많이 올라오잖아요. 똑같은 옷이어도 A한테는 너무 잘 어울리지만 B한테는 A만큼 어울리지 않고 오히려 코디가 안티라는 말도 생기는 그런 기사도 있는데요. 제가 직장에서 디스플레이어로 일할 때는 사람 눈은 비슷해서 예쁜 옷들은 디스플레이 안 해도 잘 판매가 되거든요. 판매가 저조한 옷들 위주로 이 디스플레이를 해서 예쁘게 윈도우에 보여주는 일을 했잖아요. 어떻게든 멋스럽게 스타일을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이 매출액이 달라지니까 옷의 포인트를 잘 잡아서 그 포인트를 살려서 돋보이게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건 마네킹에 입혔을 때고 마네킹은 정석인 몸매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각자의 사이즈나 체형이나 키도 달라서 이 똑같은 옷이어도 입는 체형에 따라서 달라 보일 수가 있는데요. 옷을 입었을 때 이 40대부터는 이 트렌드보다는 입었을 때 옷태가 나려면 땡땡땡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실루엣인데요. 옷을 입었을 때 이 실루엣을 잘 살리면 어느 정도의 중간 이상은 가는 옷핏이 나오거든요. 이 실루엣이 나이가 50대, 60대가 되면서 이 우아함 있는 포스를 보여주려면 더 필요하거든요. 옷이 명품을 입었다고 해서 고급스럽고 이 저렴한 옷을 입었다고 해서 싼티가 나는 게 아니고요. 일단 내 체형을 알아서 내가 좀 감추고 싶은 부위를 커버하면서 입어주는 게 옷태가 나는 비법입니다. 저는 회사 다닐 때 6년 디스플레이를 했는데 매장도 200개가 넘어서 얼마나 많은 옷을 코디를 했겠어요. 몇만 벌의 코디룩을 만들었는데 이 너무 많은 옷들을 제가 접해보니까 그 중에서도 이 컬러감이나 스타일이 어느 옷과도 코디가 잘 되는 옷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라나 이 SPA 브랜드에서 여러분께 이 쏙쏙 골라서 아이템들을 추천을 드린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저지 바지에 이 자라의 요 top을 입었는데 제가 만약에 이렇게 입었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은 거랑 제가 이렇게 숄 하나 걸쳐주고 딱 입은 거랑 여러분 어떤 게 더 멋스러우시고 좀 더 우아해 보이나요? 바로 이 숄을 하나 더 걸친 게 더 멋스럽게 느끼실 거예요. 물론 우리 20대, 10대들은 정말 나시탑만 입고 오히려 이렇게 숄을 걸치는 게 오히려 나이에 안 맞고 부자연스럽지만 우리 중년 나이에는요, 이 팔뚝살도 가려주고 이런 드레이프지는 요런 실루엣, 요게 좀 따라줘야지만 좀 품격 있고 좀 우아해 보이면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제가 출산 후에 살이 안 빠져서 이 옷을 사 입으려고 갔는데 제 신체 사이즈에 제대로 맞는 옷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이 배 쪽은 저도 77 사이즈였고 이 팔다리가 가느니까 다리는 55, 그 다음에 요 상체는 뭐 66, 66반 이렇게 되니까 제대로 저한테 맞는 옷도 없고 이 옷을 입어도 밸런스도 안 맞고 옷태도 안 나고 이 수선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옷에 맞추던가 해야 되더라고요. 지금은 온라인으로 많이 보여지기도 하고 노출도 많이 돼서 이 볼 기회도 많고 많이 선택할 제품들이 많지만 26년 전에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가 만들어서 입어야겠다 하고 옷을 제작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그러면서 감추고 싶은 부위는 커버하는 옷들로 좀 만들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지인들이 보고 나도 나도 하면서 소개도 받으면서 그러면서 1대1 맞춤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마 방송에서도 몇몇 아이템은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겹치니까. 제가 넉넉 잡아 77 정도의 사이즈를 입을 때 옷을 제작하기 시작해서 이 덜 뚱뚱해 보이고 이 기본 스타일이지만 우아한 멋스러움이 보이는 걸 컨셉으로 잡아서 디자인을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은 그때보다 이제 뭐 살이 정말 10kg 이상 빠졌지만 저도 팔다리는 가늘고 이 배는 있는 편이라 또 그런 걸 보완해서 입는데요. 저보고 이제 뭐 옷핏이 좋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제가 저의 단점 부분을 감춰지는 옷들을 입어서 보여지는 몸만 좋게 보이게끔 해서 만들어서 입어서 그런 거고요. 이 중년되면 나이살도 찌고 근육도 빠지고 이 체형의 밸런스가 무너지는데 이걸 옷핏으로 감추는 게 제일 편하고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옷을 구매를 하실 때 이 본인 체형을 파악을 하시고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구매를 하시면 오래 입을 수 있으세요. 이 중년은 트렌드보다는 이 나의 체형에 어울리는 핏을 잘 선택을 해서 입어주는 게 우아함과 품격도 따라오고 더불어 옷태가 나는 거죠. 이 날씬하다고 옷태가 나는 게 아니라 물론 날씬하면 좋겠죠. 우리가 중년의 체형의 변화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나이, 스타일, 여유로움에서 나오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중년은. 그래서 다들 중년에서 뭐 세련되고 뭐 스타일리시하고 이런 것보다 이 중년에 맞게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갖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게 바로 이런 본인의 신체 커버를 할 수 있는 옷을 나이에 맞게 자기 몸매에 맞게 입으시면 그거는 자연히 옷태가 자연스럽게 나는 방법입니다. 우리 스타일에 맞는 좀 체형 커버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이럴 경우엔 이런 스타일을 입으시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 옷은 제가 나시를 입고 싶은데 이 나온배도 커버하고 싶고 이 부유방 살도 보이고 싶지 않으면서 옷핏은 또 우아하게 입고 싶어서 만든 옷인데요. 이 상체의 가슴이나 배를 커버해주고 싶은 분은 이런 A라인의 플레어 라인을 좀 선택을 하셔서 입으시면 불편하지도 않고 이 단점도 커버가 되는 스타일이 되니까요. 이런 스타일을 입으시면 좋고요. 이 넓어지면서 셔링이 잡혀서 시선이 셔링으로 내려가서 옷핏도 조금 우아해 보이고요. 이 밑으로 넓어지는 A라인을 입으실 때는 이런 necklace도 이렇게 짧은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long necklace를 착용을 하셔서 같이 시선이 밑으로 분산되게 이렇게 퍼지는 이 움직임이 보이게 연출해 주시면 좋고요. 이 중년 나이에 불편함을 주면서까지 이렇게 탁 붙는 옷을 이렇게 숨을 참아가면서 입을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내 몸에 맞는 내 단점을 커버해 줄 수 있는 옷을 선택을 하셔서 입는 게 자연스러운 멋스러움이 아닐까 싶은데요. 셔츠도 케이프 느낌으로 이 하단에 셔링의 핏을 살려서 만들었는데요. 이 중년이 팔뚝살도 또 두꺼워지잖아요. 그래서 살짝 어깨선을 내려서 이렇게 사선으로 좀 해주고 진동이 덜 파이면서 이 불편함도 없이 뒤에서 보면 팔뚝살도 가려지고 여름에는 자켓이 좀 덥잖아요. 그래서 클래식하면서도 이 편하게 셔츠로 만들었는데요. 저는 케이프를 좀 좋아하는데 이 케이프라는 아이템이 우아함을 보여주는 데는 최고의 핏이거든요. 캐주얼을 좋아하시는 분은 나 그런 스타일 안 좋아한다고 무조건 싫어하시는데 이 결혼식이나 또 어쩌다가 몇 년 만에 갖는 행사에는 이 케이프 스타일이 정말 옷이 입을 게 없을 때 스타일 내는 데는 최고인 것 같은데요. 요런 셔츠도 약간 오버핏 셔츠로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앞에서 보시면 팔뚝살도 잘 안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그냥 셔츠인데 좀 독특하고 우아한 핏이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는 이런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좀 A라인의 이런 상의 핏을 입으시면 이 배 부분이나 이런 팔뚝살, 어깨살 이런 데 가리시기에는 아마 좋으실 거예요. 소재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저지 소재를 개인적으로 좋아를 하는데 저지가 이 사계절 입기에도 너무 좋고 소재의 부드러움이 있다 보니까 여성스럽고 이 목선을 따라서 이 원단이 딱 살에 닿는 이 면적과 움직일 때의 원단 라인이 여성스러우면서도요 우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단 중에서 이 비스코스 레이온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몸 라인에 맞게 자연스러운 흐름 실루엣이 만들어져서 이런 저지 소재의 제품을 구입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허리선 쪽으로 드레이프 지면서 어깨에서 이런 자연스럽게 어깨 라인이 보이게 하면서 이 팔뚝살도 커버되는 디자인이고 이 넥라인은 승모근을 최대한 커버하면서 V 넥선을 좁게 파줘서 이 살이 덜 보이면서 목걸이를 착용을 했을 때 이 목걸이가 더 눈에 띄는 이런 포인트가 있거든요. 소매 기장도 이 팔목은 팔뚝보다 얇으니까 이 두꺼운 팔뚝은 커버하고 6, 7부 정도의 길이로 이 팔이 얇아 보이는 착시 효과를 좀 보여주는데요. 이 팔뚝살이 두꺼우신 분은 이런 저지 소재의 나그랑 소매핏을 좀 추천을 드리고 팔 기장도 이 간절기 5월, 9월, 8월, 그럴 때도 또 6, 7부 정도의 이런 쉐입을 입어주시면 훨씬 더 우아한 핏을 살리면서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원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이 트위드 원단인데요. 무지 원단보다 이런 트위드 원단이 또 부해 보인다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입으시면 트위드 원단의 이 짜임이 눈에 띄어서 오히려 신체 사이즈를 커버를 해주거든요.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이 날씬해 보이는 게 우선순위도 있겠지만 오히려 역으로 원단이 포인트가 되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세요. 예를 들어서 이 무지 원단에 올이 튀면 바로 보이지만 이 패턴이나 트위드 원단에 올이 트이면 잘 안 보이거든요. 이 조직감 있는 원단의 옷도 컬러만 잘 맞추셔서 입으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트위드 원단인데 라인 같은 거 안 잡고요. 딱 루즈한 핏으로 어깨선에서 살짝 내려주고 소매 기장도 이 팔꿈치 선에서 해서 내가 감추고 싶은 뭐 부유방, 이 어깨 이런 거를 다 커버해 줬기 때문에 보이는 거는 이 팔목 있는 부분하고 이 전체적인 트위드 원단 밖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오히려 내가 가슴이 크거나 배가 나오거나 내 그 신체적인 단점이 오히려 안 보일 수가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제품도 요 트위드 원단에 이런 spangle이 이렇게 비쳐서 이렇게 반짝이는 이런 원단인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트위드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오히려 트위드 원단이 이 원단 자체가 더 부각이 되기 때문에 나의 신체의 사이즈에 대해서 오히려 더 눈에 안 띄고요. 이런 핏도 지금 가오리 핏 같은 걸로 이 목선에서 여기까지 아주 넓은 사람이 없어요. 문제는 이 팔뚝이 두껍거나 아니면 여기 몸 두께가 두꺼운 게 부각이 돼서 뚱뚱해 보이거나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라그랑 핏으로 쉐입을 잘 잡아주는 핏은 요 어깨선에서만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옷을 구입을 하실 때는 요런 쉐입에 요런 원단에 구매를 하시면 오히려 더 우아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런 핏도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조직감 있는 원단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이 캐시미어 100% 제품인데요. 이 민자가 아니라 이 엠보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이 옷을 입었는데 입은 사람 신체 사이즈, 즉 뭐 허리 사이즈가 몇 정도고 저 사람 사이즈가 몇 정도가 먼저 가늠이 되시나요? 아니면 이 엠보 조직의 요 쉐입이 더 눈에 뜨시나요? 아마 실물로 딱 보시면 엠보 조직의 짜임이 눈에 더 뜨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 원단의 조직 짜임도 신체 커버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 옷이 더 눈에 띄기 때문에 이 안에 나의 허리둘레 사이즈나 가슴둘레나 이 몸통의 두께 사이즈는 보이지가 않아요. 이런 라그랑 쉐입을 좀 입으시고 이런 데다가 좀 너무 밋밋하다 싶으시면 이런 목걸이 같은 거 하나 해주시면 또 스타일링 만들기도 쉽거든요. 제가 언제 또 기회 봐서 이 액세서리 연출이나 액세서리에 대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영상 실루엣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감추고 싶은 부위를 커버하면서 자신의 체형에 맞는 스타일의 옷을 예를 들어서 좀 보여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트렌드보다는 내 체형에 어울리면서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옷을 입으시는 게 중년의 나이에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오는 것 같은데요. 거기에 소재를 좀 좋은 것을 선택하시면 더 업그레이드 되는 멋스러운 스타일이 되는 거죠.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